오늘도 성경 봉독하고 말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또 한 주간 지나면서 우리의 감사할 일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늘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 갖고 살아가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숨 쉴 수 있고 또 일할 수 있고 우리들이 함께 할 수 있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생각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가 여고냐, 어, 여호야긴 왕입니다. 여호야긴 왕과 함께 일 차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 편지 속에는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는 말씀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기록을 해서 편지로다가 바벨론에 살고 있는 사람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십구 장 앞에서부터 쭉 이어져서 나오는데, 첫째는 거기서 집을 짓고 살고 텃밭을 만들고 열매를 먹어라. 그리고 둘째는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아라. 그리고 셋째는 사로잡혀간 바벨론 성읍들, 사로잡아간 바벨론 성읍이겠죠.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기도해라. 네 번째는 거짓 선지자와 점쟁이 꿈꾸는 자들에게 미혹되지 말아라. 다섯째는 칠십 년이 되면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곧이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핵심이 너희들 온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라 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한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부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찾는다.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라는 거죠. 온 마음으로. 요한계시록에 보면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어, 죽도록 충성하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온 마음으로입니다. 정말 우리의 온 것을 다 들여서 하나님을 찾도록 찾아라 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셔요. 나는 지금 온 마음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뭔가라는 겁니다. 내 마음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생각은 무엇인가? 어떤 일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가? 어떤 걱정거리가 나를 점령하고 있는가? 돈, 자식 걱정, 직업, 미래, 의식주, 인간관계, 어떤 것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팔백 년대에 일본의 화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친구가 찾아옵니다. 친구가 찾아와서 부탁을 했어요. 여보게, 나한테 수탉 한 마리만 그려주게. 그림 잘 그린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럼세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오게 그랬어요. 일주일 후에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일주일 더, 기, 더 기다렸다가 일주일 후에 오게 그래요. 또 일주일에 에, 후에 찾아갔더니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열흘 후에 오게 그랬어요. 그래서 열흘 후에 다시 갔더니 아직도 완성이 안 됐대요. 그러더니 한 달 후에 오래요. 한 달 후에 갔는데 완성이 안 됐대요. 또 두 달 후에 오래요. 어, 그래요. 두 달 후에 기다려도 안 되고. 그러다 에이, 이제 거의 포기해야지 그러다가 어, 일 년 후에 오라 그랬어요. 일 년 후에 갔는데 아직 못 그렸다는 거예요. 그렇게 미루고 미루고 미뤄서 삼 년 후에 어느 날 아직 수탉 그림 안 됐나 그러니까 여보게 이리 오게 그러더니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수탉 한 마리를 아주 능숙하게 그려서 주더라는 겁니다. 아, 사실 그걸 받은 친구는 조금 어, 화가 났습니다. 아, 이렇게 잘 그리면서 금방 해주지 삼 년 동안이나 뜸을 들여가지고 이걸 그려주냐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화가 친구가 잠깐 들어와 보라고 자기 작업실로 데리고 들어가더래요. 그러니까 작업실에 가보니까 온통 벽에 수탉 그림이 수없이 붙어 있더라는 거예요.
친구에게 수탉 하나 그려주려고 그리고 그리고 습작하고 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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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그 수탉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채워져야 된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죠. 온 마음으로 나를 찾고 구하면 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걸 가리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라는 걸 생각하는 겁니다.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의지하라 라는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온 마음을 다해서 찾고 구해야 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일 절을 보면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또 미래와 그리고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의로우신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한꺼번에 어떻게 어우러질 수 있는가라는 걸 생각해보면 우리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 지은 것에 대해서 반드시 벌하시는 분입니다. 거룩하신 공의의 하나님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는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완벽하게 나타나잖아요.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그리고 동시에 인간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그 진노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감당해 주셨다라는 걸 우리가 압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포로된 입장에서 생각해 보셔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을까? 어쩌면 무서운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공포의 하나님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거기까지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편지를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을 강조하면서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종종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 공포의 하나님만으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향한 무한한 존경심과 동시에 하나님께 대한 무한한 사랑을 갖고 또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가지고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죠. 단순히 하나님을 무서운 공포의 하나님만으로 이해하면 큰 잘못이고 오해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면 하나님께서 내가, 내게 재앙을 내리셔서 내게 벌 줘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하나님 정말 무서운 하나님으로밖에 여겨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 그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하고 그리고 잘되라고 채찍질을 가하는 것처럼 어, 그런 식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훈련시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무한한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가지고 있는 생각은 평안이고 그리고 미래고 그리고 희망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신뢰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우리에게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우리들이 믿고 따라야 될 줄 압니다. 그러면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요, 기도해야 합니다. 여기 제일 일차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을 보면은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르짖으래요. 간절히 기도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간절히 기도하라는 겁니다. 다시 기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요, 기도에 관해서 무수히 많이 강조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 알면서 실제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늘 어렵고 힘든 걸 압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제까지 어떻게 했든지 이제 다시 툭툭 털고 일어서서 기도 생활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을 본 제자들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기도의 비유, 벗의 떡 깡총 비유라든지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라든지 이런 비유들을 예로 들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자주자주 명령하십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지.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명령이잖아요. 명령해 주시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이 기도 생활에 중단이 있었다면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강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인물들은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걸 아까, 안타깝게 생각해서 기도하잖아요. 의인 오십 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차츰차츰 내려가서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저 성을 멸하시렵니까? 이렇게까지 묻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도입니다. 모세의 기도를 보셔요. 백성들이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그럴 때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늘 하나님께 엎드리고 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지도자입니까? 어느 공동체의 리더입니까? 가정의 리더입니까? 부모입니까? 교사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모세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한나의 기도를 보셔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정말 힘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허락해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내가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을 읽어보면 전부가 다 기도 아니겠어요? 기도의 시, 기도의 노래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해서 하루아침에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물리치게 된 것을 압니다. 다니엘의 기도는요, 사자의 입을 막아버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왕 앞에 섰을 때 잠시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것을 압니다. 신앙의 위인들, 신앙의 선배들은요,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사 또 세계 교회사를 봐도요, 모두가 다 기도를 통해서 일했고 기도의 위인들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알고 싶으면 이엠 바운즈라는 분이 있어요. 이엠 바운즈예요. 바운즈라는 분인데 여러분들이 검색 한번 해가지고요, 그분에 관한 책들을 한번 읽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관한 무한한 도전을 우리에게 줄 겁니다.
저도 살아오는 동안에 어떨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살려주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그랬던 적이 참 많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구절들을 보셔요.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소떼 양떼로 덮여지게 하겠다. 인구수가 많, 인구수가 많아지게 하겠다 말씀하셔요. 그렇지만 그래도 이스라엘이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는 거 멈췄다면 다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염려거리 있으니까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니겠어요? 기도하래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래요. 여러분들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길은이요, 예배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배가 많이 약화됐습니다. 모이는 것들도 많이 약화됐습니다. 한국교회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아무리 요동치고 변해도 예배는 소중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을, 예배드리는 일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지금도 찾으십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차이는 뭡니까? 어떤 사람들은 가인은 곡식으로 드렸고 아벨은 양으로 드렸다. 그 차이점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중요한 건 아벨은 뭐예요? 믿음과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가인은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 엄마가 하는 거 보고 형식적으로 모든 예배 형식을 다 갖춰서 예배드렸지만 믿음이 없었습니다. 정성이 없었습니다. 그냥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아벨의 예배입니까? 아니면 가인의 예배입니까? 우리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길은요, 성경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성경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주장사가 진주를 찾듯이 찾고 또 찾듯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 계시의 책입니다. 인간이 온 우주 만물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 가지고 부족하고 조금 미흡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내가 이런 하나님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걸 계시라고 얘기하잖아요. 보자기로 이렇게 덮였던 것을 보자기를 들어서 보여주는 게 계시인데 하나님이 우리 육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믿지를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 일반 계시를 통해서, 그리고 그것 가지고 부족하니까 특별 계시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에 제가 부목사로 일할 때 우리 저랑 같이 팀으로 일하던 음, 전도사님이 계셨습니다. 여전도사님이 저보다 스무 살 많으신데 같이 팀으로 일했었습니다. 그 어, 전도사님이 온갖 영적인 체험들을 엄청 많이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도봉산 제일 기도원에 가가지고 어, 한겨울에 정말 밤새워서 기도하던 열정을 가진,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은사들을 무척이나 많이 체험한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종종 심방 가서 막 이제 교인들에게 얘기를, 영적인 얘기를 하다가 나를 쓱 봐요. 그러면서 목사님 모르지요? 그리고 얘기를 하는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하는 고백은, 내가 성경을 좀 더 일찍 알았다면, 내가 성경으로 좀 더 일찍 돌아갔다면 더 많은 고생들을 하지 않아도 됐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성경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성령의 은사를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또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들을 이렇게 배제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데까지, 성경이 가는 데까지 나는 그대로 믿고 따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성경으로 돌아가서 온 마음으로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읽고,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길, 하나는 뭐예요? 기도, 하나는 예배, 하나는 성경을 제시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길을 다시 한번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겠대요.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랬습니다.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돌아오게 하리라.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그 얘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떨 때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이렇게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해 주실 때는 즉시 응답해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연기하고 기다려라 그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부르짖을 때, 신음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켜서 모세를 보내주시기까지 팔십 년이 걸린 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오래 기다리도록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전혀 들어주지 않고 침묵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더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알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아버지들 악한데 생선이 달, 생선 달라 그러면 뱀 줄 아버지가 있겠느냐? 떡 달라 그러면 돌을 줄 아버지가 있겠느냐? 하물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하물며 세상에 있는 악한 아버지도 자식에겐 좋은 걸 주는데 선하신 천부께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에 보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찾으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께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서 예수님 지나가는 거 구경하다가 예수님이 삭개오야 내려와라. 그리고 만나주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우리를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안계성 소장이란 분이 계십니다. 행복 진로 비전 연구소의 소장님인데 내가 꿈꾸는 비전이 나를 만든다라는 책을 어, 쓰신 분입니다. 벤처기업을 시작을 했다가 잘 나가다가 부도를 맞아가지고 아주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차비가 없어서 외출을 못할 정도고 쌀이 없어서 일주일 동안 굶기도 하고 그리고 어, 월세 삼십만 원짜리 지하실에 들어가서 살지만 도저히 녹록하지 않습니다. 너무 부끄럽고 죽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자살을 결심을 했습니다. 그때 아내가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여보, 마지막 소원이 하나 있는데, 당신에게 소원이 있는데 일주일 동안만 교회 새벽기도 가서, 새벽기도에 가서 기도합시다.
그래, 그 소리를 듣고 뭐 죽기 전에 그거 못 들어주겠나 싶어서 새벽 기도에 참석을 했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일 없이 지나가고 세 번째 날 정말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 가시관 쓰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시는 말씀이 마음의 문을 두드립니다. 내가 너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했다 라는 말씀을 해주실 때 거기서 완전히 꼬꾸라지게 됩니다. 회개하며 그리고 눈물을 펑펑 쏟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회개의 기도를 하다가 나중에는 감사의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생각하니까 자기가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는 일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방황하는 이들, 낙심하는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십 주 과정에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기업에 다니면서 적용을 하고 그리고 어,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제안을 하고 그래가지고 아주 어, 인기가 많은 강사로 어, 뜨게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만나주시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분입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은 결과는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우리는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미래와 평안과 희망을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평안과 미래, 희망. 그리고 이어가지고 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회복과 치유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전후를 쭉 보면은요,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해주겠다라는 얘기를 자주자주 해줍니다, 해주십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칠십 년 후에 너희를 돌아오도록 해주겠다라는 거죠. 바로 치료고 회복입니다. 다시 돌려서 세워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하나님 찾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초청의 말씀이 성경에 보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우리가 잘 알잖아요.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말씀하시잖아요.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을 부를 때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리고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게 해주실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찾는 길은 기도와 예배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찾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리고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게 해주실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미래와 희망과 그리고 만나주심과 치유와 회복을 맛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며 말씀으로 돌아가 성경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